육이오 전쟁은 많이 듣지만 이제 베트남 전쟁은 영화로나 봤고 좀 제가 좀 생소한 게 있어요. 어떤 계기로 참전하시게 됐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국가의 명령을 받고 자유십자군으로 세계 평화를 위해 목숨 바쳐 싸웠, 싸웠습니다.
네, 네, 음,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 팔 년 팔 개월 동안 연인원 삼십이만 명을 파병했으며 그 과정에 오천 명의 전사자와 이만여 명의 부상자가 생겼으며 당시 세계 최하위 빈곤국가였던 우리나라를 월남 파병의 계기로 오늘날의 경제대국 제십 위권의 기반을 조성하는 데 결정적 계기를 마련하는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되었고, 그 전쟁의 후유증으로 고통받으며 젊음을 희생한 지가 언 오십 년, 반세기가 넘도록 전국에 십사만 팔천여 명의 고엽제 전우들과 백사십여만 명의 피해자 가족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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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 그럼 전쟁을 오래 하셨는데 그 전쟁 중에 있었던 일화를 몇 가지 들려주실 수 있으세요?
어, 이국에서
음,
전쟁하다 옆에 전우가 쓰러질 때 전우애와 애국심은 상상을 초월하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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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직접 전투를 벌이셨던 그 전쟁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까요? 음, 직접 그 교전을 하셨었던 어떤 그때 상황이라든가 그런 걸 좀 생생하게 좀 저희가 들을 수 있을까요?
그래 이제 월남 땅은 일 년 내내 에, 여름이기 때문에 장글이 많이 우거졌어요.
음, 음,
장글이 많이 우거졌기 때문에 벌목들을 가지고 장글을 헤치면서 적과 싸우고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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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제 워낙 장글이기 때문에 미국 헬기로 고엽제라는 다이옥신을 뿌리게 되면 그 장글이 다 타버려 없어집니다.
음, 음, 음,
이제 그런 상황에서 베트공과 에, 싸우고 했죠.
음, 음. 선생님 직접 교전하셨던 그 전적지 같은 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그래 이제 전적지로 현재는 이제 베트남이기 때문에 베트남을 다녀, 다녀왔죠.
네. 음,
어, 다녀왔는데 에, 베트공들은 빵카에서 어, 숨어서 우리 한국군을 대비하기 때문에 엄청 힘들었습니다.
음, 음. 그 제가 무슨 영화에서 봤는데 베트남 군인이 좀 한국 군인을 좀 무서워했다 그랬어요. 워낙 전투 잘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 이렇게 가서도 느끼셨어요.
그 워낙 뭐 전투를 잘 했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병과가 뭐셨어요, 혹시 선생님?
예, 보병이었습니다.
보병, 음. 소총수.
네,
아, 아이고 힘들었겠다. 그때 그러면은 병으로 참여하신 거죠? 간부가 아니라.
그렇죠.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해- 해병대이셨나요? 육군인가요?
육군했습니다.
육군. 음, 그렇군요. 아이고, 혹시 뭐 죽을 고비를 넘기신 적 있다던가 좀 그런 적 있었나요? 가셔서?
음, 많이 있었죠.
뭐 대표적으로 좀 한 가지만 소개해 주신다면.
그래 이제 베트공들은 우리 한국 기지에 수시로 비 사십 같은 포탄을 날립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그 휴식 시간이고 밤이고 낮이고 없어요.
음, 음,
이제 그, 어, 비 사십 그 포탄에 파편을 맞고, 어, 아주 전사하는 분도 있고 많이 다치는 사람도 있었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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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뭐 다치시진 않으셨죠, 그때?
네.
아, 다행이네요, 그거는. 그, 아, 안 다친 노하우가 있을까요, 혹시? <laughs>
그거야 뭐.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월남 파병 기간이 십이 개월, 일 년인데 저는 이십사 개월을 근무를 했습니다.
음, 네네. 음,
에, 사이공 월남어 교육대를 나와서 일 년 동안 민사활동 통역을 했습니다.
음. 아,
베트콩 잡는데 에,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음. 뭐, 뭐, 훈장 같은 거 받으셨겠네요.
어, 뭐 젊은 시절에 훈장도 많이 탈 수 있었는데 에, 동료들한테 다 어, 줬습니다.
네네. 음, 음, 양보하셨구나.
음,
음, 그렇군요. 제가 국제시장이란 영화 예전에 보니까 베트남전을 이제 참전하는 게 내가 지원하는 거였더라고요. 그쵸? 착출되는 게 아니라 내가 지원하는 게 맞, 맞았죠, 그 당시에.
아니죠.
아닌가요? 착출돼서 간 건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의 부름으로 어, 차출해서
네. 아,
네.
가게 된 겁니다.
아, 정말요? 그 국가가 그냥 착출해서 베트남으로 간 건가요?
네.
어, 저희는 지원해서 가는 줄 알아서 지원해서 가는 사람도 있었나 봐요, 그럼.
거의 차출이죠. 국가 부름으로.
거의 차출.
어,
명령, 명령에 따른 거죠. 네.
좀 무서운 사람도 있었겠어요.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거의 그렇죠.
그냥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전선으로 바로 뛰어든 거잖아요, 이게.
네.
어, 되게 무서웠을 것 같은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리고 상진 친구.
어르신 혹시 기억에 남는 전우가 있으세요?
네. 많지만 경북 경주에 사는 소대장인 양소상 씨.
음, 음,
지금은 고엽제로 유명을 달리했으리라 생각되며 그분의 명복을 빕니다.
음.
음, 아이고. 그 고엽제 후유증이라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 정확히 어떤 증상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고엽제 후유증이라는 게 어떤 증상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음. 고엽제 증상은 어, 한 십여 가지 많아요.
음,
그래 이제 그 다이옥신
음,
제초제거든요.
네네, 네,
농약. 예. 그거에 이제 감염이 되면 이삼십 년 후에 그게 나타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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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폭이나 비슷하지요. 그래서 심장질환, 그 다음에 암, 피부 아주 많습니다.
음, 음.
혹시 선생님도 뭐 후유증 같은 거 앓고 계시는 게 있으세요?
예, 저도 고혈압, 고지혈증, 예, 예, 뇌경색, 예, 이런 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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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엽제가 참 이렇게 좀 무서운 그 제초제네요. 아예 음, 말하면. 음,
그렇죠.
제가 보니까 지금 베트남 사시고 있는 현지인들도 저 그 후유증을 좀 많이 앓고 있다고 듣긴 들었습니다.
예, 엄청 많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다음 우리 성현 친구.
베트남에서 <clears throat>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돌아오신 후에 어떻게 사셨는지 궁금한데 혹시 어떤 일을 하셨나요?
그래, 아까 얘기한 대로 포항종합제철에서 어, 근무하다 명퇴했습니다.
음, 아, 다른 직업을 전혀 가져보신 적이 없으신가 봐요.
네.
아, 아, 포항제 제대하자마자 한국 와서 바로 포항제철로. 음, 그때 제가 이제 어디서 들은 건데 월남을 다녀오면 그 돈을 많이 벌어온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선생님도 혹시 뭐 이렇게 그래도 전쟁 참전하고 한국 돌아왔을 때 좀 이렇게 돈을 많이 버셨는지 좀 궁금해서요.
뭐 그땐 워낙 못 살았으니까 예, 그런 말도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음. 뭐 참전수당이라 그래가지고 국가에서 좀 노고에 치하하는 의미에서 좀, 좀 돈을 많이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 참전 용사분들한테. 그렇군요.
전쟁이 끝나실 시점에 몇 세 정도 되셨나요?
그러니까 뭐 우리 육군에 삼십육 개월 근무했으니까
음,
네, 이십 대 정도.
이십 대지요.
네.
음. 아, 이십 대 베트남 다녀오셔서 포항제철에서 육십 세까지 쭉 근무하시고 그러셨군요. 음.
어, 어르신 현재 지금 고엽제 전후에 도봉지회 회장님으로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네. 고엽제 전우회가 하는 일이 무엇가 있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투철한 봉사정신과 충성심, 사명감으로 회원 관리를 하면서 전우회로 고엽제 관련자 상부 상조를 통한 친목 도모가 있으며 고엽제 관련자의 복지 증진 및 권익사업, 고엽제 관련자의 명예선양 및 추모사업, 호국정신 함양 및 애국심 고취, 지역 봉사 등등이 있으며, 특히 희망적인 일은 지난 현충일 추념사를 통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국의 전쟁터에서 국가를 위해 싸우다 얻은 병과 후유장애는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고엽제 전우들이 합당한 예우를 위해 국회의원 양승조, 이완영, 홍철호, 우원식, 정우택, 주호영, 이진복, 강길부, 강석진, 강석호, 김성찬, 김영우, 김영호, 김정재, 박명재, 박병석, 백승주, 안상수, 어기구, 오신환, 이명수, 이용주, 이용호, 이종명, 이학재, 이헌승, 이헌재, 장석준, 함진규, 도봉지역의 김선동 의원과 국회의장 정세균, 전병헌, 대통령 비서실 정무수석 비서관 등 삼십삼 명도 대통령 말씀에 따라 같은 약속을 해주셔서 앞으로 희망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렇게 그때 현충일 연설 들었는데 아마 대통령이 그 국가유공자 기관이 북, 그, 그 보훈처를 장관급 기관으로 이제 승격시켜서 국가보훈자들 그 가족들이 좀 명예롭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다는 게 이야기했던 게 기억이 나는 것 같네요. 어르신 말씀 들으니까. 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동엽 친구가 또 질문 있다면.
음, 이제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네. 육이오와 월남전 같은 전쟁은 이 땅에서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인명과 재산이 소멸되며 폐허가 되므로 특히 안보 의식이 투철해야 한다고 봅니다. 여러분께서는 안보에 대해서 어, 기여를 해주셨으면 하고, 안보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군대 갈 텐데 뭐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더 나이 먹어서 군대 갈 텐데.
네, 뭐 충성심, 애국심으로 어, 나라를 위해
음. 음.
열심히
음.
군 생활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요즘 뭐 저기 정은이가 계속 미사일 날리고 있고 그런데 <laughs> 혹시 우리 친구들 괜찮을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안보가 어, 확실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어, 김정은 핵 폭탄을 막기 위해서 사드도 배치되어 있고, 어, 안전하게 아마 어, 국방부에서 잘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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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질문을 다 드렸고요. 오늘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되었어요. 네, 너무 잘 준비해 <laughs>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음, 이렇게 뭐 살아오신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 그냥 딱 떠오르는 단어가 그냥 사명감, 성실함인 것 같아요. 정말 어떤 위치에 있든지 그냥 전쟁터에 있으시던 아니면 직장에 있으시던 지금 하시는 일을 통해서도 그 성실함이라는 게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저희 이 라디오 녹음 마칠 시간인데 오늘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어, 자라나는 청소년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에, 홍 복지사한테 감사함을 전합니다.
<laughs> 아니, 아닙니다. 네. 저가 저야 뭐. 네. 그 우리 친구들이 혹시 어르신 이야기 듣고 난 소감 같은 거 한마디씩만 얘기하고 마쳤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곧 군대를 갈 것, 갈 것이고, 그런데 확실히 그 근데 군대 가면은 보통 별 생각 없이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충성심 가지고 애국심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참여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네.
그, 그 베트남, 베트남 전쟁에 대해서 원래 잘 몰랐는데 이번에 좀 그 이야기를 듣고 좀 더 자세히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고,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좋았답니다. 상진 친구?
그 원래 그냥 군대 어차피 가야 돼서 그냥 가기 싫어했던 것만 같은데 그냥 이제 충성심이나 그런 거 가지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어르신은 진짜 그 어르신 같은 분들이 계셨기에 진짜 저희 우리 아, 우리나라가 아직도 이제 그 이제 진짜 완전 충성심이라는 그런 단어 하나에 육이오 전쟁도 이겨내고 하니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의 사람책 이야기 이웃향기 오훈수 어르신 사람책 편을 마칠 시간인데요. 어르신의 인생에 담긴 뜻 깊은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방송을 계기로 저희 상계고등학교 학생들하고도 종종 만나 뵙고 안부도 여쭤봤으면 좋겠네요. 오늘 라디오 팟캐스트를 통해 어르신의 살아오신 이야기를 듣고 이웃들이 어르신의 삶을 이해하고 청소년들도 교훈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방학골 종합사회복지관이 주관하고 도봉구 최강마을 미디어 도봉엔이 협력하며 도봉엔의 팟캐스트 채널을 통해 송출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해요.
아, 처음이라서 뭐 어떻게 됐는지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유, 아니에요. 아유, 이렇게, 이렇게 조사도 많이 해오시고 말씀도 이렇게 잘하시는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보관하셔.
그리고 안보 교육 필요하면.
네. 네.